어떤 거를 알려드리면 좋을까라는 생각.
발끝이 풀리면 안 되고 발끝이 내 몸통을 당겨서. 여긴 것 같은데? 아, 너는 뭐, 왜 계속 카메라를 맨날 켜냐?
<laughs> 시작을 해야죠, 형님.
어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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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
리얼하게 하자 했잖아요.
여기다.
고생하셨습니다.
네 시간 걸렸어.
어디 왔는지 한번.
저희가 지금 작년에 이어 똑같이 지금 브레이킹 프로젝트 속초에 왔습니다. 지금 또 저희는 늦게까지 지금 일을 하고 여섯 시에 일산에서 출발해서 일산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칠 분. 내일 또 저희 선수들을 위해 열심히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일, 아, 내일 아침에 일어나는 거 봐서 런닝하고.
내일 런닝? 제가 깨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오케이, 고생하셨습니다.
야.
러닝 가실 거예요?
Let's go! 출발! 야, 운동 너무 좋은데? 봐봐, 저기 봐봐. 야.
자, 우리가 준비 운동을 왜 합니까? 근데 준비 운동 시간은 얼마 정도 가지면 제일 좋을까요? 사십 분에서 한 시간, 한 시간, 십오 분. 자, 그러면 저희가 어, 브레이킹 대회에서 일 라운드를 뛰었을 때 한 시간은 몸을 풀고 브레이킹을 대회 일 라운드 올라갔어. 그때 저희의 지금 백 퍼센트의 기량이 일 라운드부터 나올 수 있을까요? 한 시간 몸 풀고 올라갔는데. 그렇기 때문에 근막은 반대로 얘기를 해서 저희들이 운동을 하고 나서 춤을 추고 나서 연습을 하고 나서 대회를 뛰고 나서 그 다음날 쿨 다운을 하지 않으면 어, 근막이 있어요. 피부 조직 바로 안에 근막이라는 게 있고 근막 바로 안에 근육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은 엄청 타이트해진다는 거지. 비포장 도로를 항상 제가 설명을 해요. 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. 운동을 하고 났을 때, 잠자고 일어났을 때는 저희들 몸은 비포장 도로예요. 비포장 도로 있는 상태에서 뭐 폼 롤러로 저희가 이제 워밍업을 하던, 예를 들어서 런닝을 뛰던 스트레칭을 하던 기타 등등의 운동을 해서 평평한 도로로 만들어 놓고 우리가 무대에 올라가야 되는데, 근데 그렇게 우리가 올라간다고 해도 일 라운드에서 몸이 안 풀린다는 거지. 그래서 이 라운드, 삼 라운드 뛰면 그만큼 우리가 운동해왔던 세월도 있고 운동했던 양들도 있기 때문에 어중간하게 몸을 풀어서는 풀리지 않는다. 그리고 몸이 잘 풀려 있지 않은 상태에서 백 퍼센트의 기량을 막 쏟아내면 부상을 당할 수밖에 없다. 고관절 운동을 한 번을 진행을 하고 폼 롤러가 다들 있으니까 운동을 하시니까 저희가 다리를 들어주고 내려주고 하면 장요근이 힘이 써지거든요. 그래서 이제 밴드를 걸어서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를 많이 해요.
근데 그거 말고 요걸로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내 다리의 하나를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기면서 넘어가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넘어오는 거예요. 자, 이거를 열 번씩 해볼게요. 그렇죠? 이거 열 번을 하면 허벅지 앞쪽 근육이 엄청 당길 거예요. <laughs> 발끝 당겨야 돼, 내 몸 쪽으로. 그렇죠? 자, 몸이 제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각도를 숙여서 만드는 거지. 각도를 숙이면 안 돼. 각도는 항상 서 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<laughs> 써줘야 된다는 거지. 어, 근데 이게 뭐냐면 운동이라고 하면 운동인데 스트레칭이라고 하면 스트레칭이 될 수 있어요. 왜냐면 스트레칭 개념 자체가 관절을 풀어주는 거랑 근육을 풀어주는 거랑은 다른 개념인 거지. 자, 요 정도만 하시고 요게 조금 더 잘 되는 사람들은 어, 반동을 줘서 터치를 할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해서 솔직히 앞꿈치로 터치하고 넘어가서 이렇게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반동을 줘서 터치를 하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. 열 번. <laughs> 바닥 터치, 바닥 터치. 그쵸? 앞꿈치로 터치. 터치. 그쵸? 터치, 터치. 이거는 반대로 아까는 근육을 늘려주는 스트레칭 개념이 되면 이거는 운동이 될 수 있어요. 오, 좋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항상 할 때는 다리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겨줘야 돼요. 자, 그 다음. 이 운동이 메인이에요, 오늘. 이 코어 운동이 메인이에요, 오늘. 자, 폼 롤러를 바닥에다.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플랭크를 할 때, 플랭크를 할 때 등이나 허리나 펴지면 안 되거든요. 뭉쳐 있어야지만 저희들이 사용하는 건 전거근이라고 있어요. 어깨가 뒤로 넘어가는 행위를 했을 때는 전거근을 사용을 잘해야 되는데 플랭크 할 때 전거근을 잘 잡으면 코어가 세팅이 잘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플랭크, 엎드려 뻗쳐에서 플랭크 자세 취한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뻗쳐 이렇게. 그러면 엉덩이는 뒤로 떨어지면서 코어가 살짝 수축이 될 거예요. 코어가 수축이 된 상태에서 다리가 뒤꿈치가 이렇게 빠지면 안 되고 뒤꿈치가 서야 돼. 그대로 바로 knee up. 발끝이 풀리면 안 되고 발끝이 내 몸통을 당겨서. 이게 되면 크로스. 내 반대쪽 다리가 내 손 쪽으로 넘어가면 돼, 이렇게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다고 이게. 그러니까 봐봐.
어려운 거야. 네. 우리들이 필요한 근력 운동을 해야 된다는 거지. 좀 효율성 있게끔, 밸런스에 맞게끔. 그냥 무작정 많이만 하고 무작정 보디빌더처럼 뭐 하체 운동하고 어깨 운동 이런 거 많이 하는 게 아니고 밸런스에 맞게끔 등 근육과 가슴 근육과 어깨 근육과 하체 근육과 어느 정도가 밸런스가 맞게끔 진행을 해주면 되게 좋다. 자, 되셨죠?
네.
음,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무대가 너무 다양하잖아요.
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배틀 스타트! 오늘 이렇게 제가 브레이킹 프로젝트 강의를 마무리하고 다시 올라가서 저의 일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!